네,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신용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때 모델 촬영 나갔던 사진 마지막 작업 하나 하겠습니다. 사진이라는 게, 아, <laughs> 또 잊어먹을 뻔했네. 자, 작업하기 전에 미리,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 제 영상의 목적은 <laughs> 매번 들으시면 또 그렇겠다. 제 영상의 목적은 사진을 강좌나 남을 가르치기 위한 작업이 아니고, 제가 하는 작업을 단지 영상을 녹화하고 그냥 단지 멘트를 추가한 해서 영상으로 작업하는 것 뿐입니다. 단지 제가 원래 하는 작업에다가 이걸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혹시 작업하다가 뭐 delay가 생기거나 아니면 제가 말을 버벅대거나 이런 경우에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또 원래 말을 이렇게 하긴 하지만은 작업하면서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두 가지 일을 같이 하는 거잖아요. 머릿속에는 이걸 어떻게 작업해야 될까 하면서도 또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이제 바, 이제 말실수도 있을 수 있고 이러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보자. <laughs> 하, 그 촬영 이야기 한번 할까요? 요거 사진 찍을 때, 예, 그 보자. 제 사진이, 에, 음, 어, 잠깐만요. 비밀번호 안 나오죠? <laughs> 아, 그때 그 어딘지 모르겠다. 예. 네네. 저는 솔직히 저 블로그 방문 숫자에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저는. <laughs> 예, 얼마 전에 이 작업했죠. 예. 어, 야, 야. 예. 얼마 전에 이 사진 작업했습니다. 예, 왜냐면은 라이트룸에는 합성이나 이런 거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요 사진 한번 작업했을 거예요. 물에 띄는 사진으로. 그래서 그 김중만 씨, 아니, 아니, 배병호 씨라고 있죠. 소나무 사진을 찍는 유명하신 분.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시를 할 때, 어휴, 전화 왔네. 아, 아, <laughs> 예, 잠깐 전화 받고 또 약간 일하다가 정신없네요. 아, 그래서 김중만 이야기 했죠. 아니, 아니, 배병호 씨, 배병호, 배병호 작가님 이야기 했었는데, 그분은 이제 그 중형 필름을 가지고 이제 사, 소나무 사진을 찍잖아요. 근데 그분이 전시하실 때 이제 듣기로는 한 필름 컷으로 한 이십, 아이고, 또 전화 왔네. <laughs> 네, 그 김중만 씨가, 어, 그래서 그때 필름을 이, 야, 컷으로 이십만 컷이라 했나 하여튼간에, 그러니까 그건 필름 엄청 많이 쓰겠죠. 그 컷으로 한 이십만 컷을 찍어가지고 그 중에서 그 골라서 전시를 한다는 말이 있었어요. 그만큼 이제 작가라고 해서 사진을 다 잘 찍는 게 아니고 많이 찍은 상태 내에서 골라낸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스냅 찍는 사람들 똑같아요. 저도 이렇게 보정하고 스냅 찍고 뭐 풍경사진 찍고 하지만은 이, 뭐, 이, 뭐 이만큼 찍어놓고 이만큼 찍어놓고 작업하는 사진 개수는 뭐 콕 찍어봐야 한 여섯, 일곱 장? 예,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어, 이거 어디 갔어? 어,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이제 작업 현장 같은 거죠. 이렇게. 어, 이런 것도 봐주면 좋죠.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사진은 아직 못 찍는데, 장비가 없어서 못 찍는데, 요렇게도 찍고, 작업 현장 같은 것도 봐놔도 재밌어요. 이런 거 찍는 작업 과정. <laughs> 저는 물에 못 들어가서 이나. <laughs> 어, 여기 밖에서 찍는 사람도 있고, 예, 그렇죠. 네, 렌즈도 망원 렌즈. 어, 예, 그렇습니다. 저는 아직 물에 들어갈 용기가 없습니다. <laughs> 자, 그래가지고 이래 이제 포즈를 취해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요. 이렇게 이런 사진 찍었습니다. 뭐 그전 그런 그, 그 전에도 이렇게 뭐 준비하면서 이렇게 뭐 포즈를 취하죠. 취하는데 이제 그 뭐 구도나 이런 게 다 맞았다 해서 사진 다 고르는 게 아니고, 그나마 그 중에서도 이렇게 뭐 포즈나 이런 게 이런 뭐 이렇게 머리 쓸어 올리는다든지, 어 이런 거, 이런 것도 봐요. 머리 요렇게 쓸어 올리느냐, 요렇게 올리느냐. 이거 물론 이제 개양의 개인의 취향에 따라 틀릴 수 있지만은 어, 그 뭐 좋아하는 게 좀 틀릴 수 있잖아요. 저는 이제 요 사진이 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요 사진을 가-, 가지고 작업하겠습니다. 와, 이 사진 <laughs> 황금분할의 피폐죠, 피폐. <laughs> 이런 사진 내가 왜 찍은지 몰라. 그렇죠? 아, 저는 제가 찍고도 창피한 사진, 요건 나름 그나마 좀 완전 로우 촬영이라서 그나마 나은데, 이런 사진은 쓰, 이런, 이런 거는 이제 버려야 될 사진이지. 이, 저는 이렇게 창피한 사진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laughs> 이건 왜냐면 시도예요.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 찍어봐야, 찍어보면서 다음에 이렇게 찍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자, 문자도 오고 카톡도 뜨고 정신이 없어요. 자, 이 사진 작업하도록 해보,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니지. 이 사진이지. 왜냐면은 이 사진도 마음에 들었고 이 사진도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그 섹시한 모습을 하려니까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저, 이거, 이거 이, 어, 이름 뭐라 하더라, 이걸 그, 그, 무슨 래시벨트? 아이, 모르겠다. 저도 따라가서 촬영한 거라서 하여튼 요거 살짝 저 옷이 좀 타이트했으면 더 이뻤을 텐데 조금 약간 구, 구김이 졌네요. 예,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스타일리스트가 없어서 그렇죠. 우리들이 촬영하다 보면은. <laughs> 자, 한번 촬영 보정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사진은 어, 약간 저거 뭐라 해야 되나, 요렇게 찍으면 좀 안타까워요. 이 구도 이 상태에서 레, 앵글이, 카메라 앵글이 어디 갔노 한번 보자.
이 사진 이렇게 더 내려갔으면은 사진이 더 이뻤을 수도 있나? 이게 그 앵글 차이에 따라서 사진 느낌이 틀리잖아요. 앵글 차이 확 내려갔을 때 이거 애매모호하네. 음, 이 사진은 나쁘진 않아요, 그냥. 음. 그래서 밑에 하나, 하나, 그리고 하늘 부분. 그래서 뭐는 삼분할로 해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삼분할 해도, 삼분할 하면 좀 너무 그렇고, 음, 요만큼만 하늘을, 음. 아니다, 더 살릴까? 어, 밑에 땅을 자르기는 뭐 하고, 어, 이런 식으로. 어, 이 정도만 하면 딱 되겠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렌즈 왜곡 잡아주고, 그 다음에 기울이진, 아, 이게 왜 이랬어? 이거 이제 렌, 이거 기울이진 거 잡아주면은 다시 원상복귀 되거든요. 이게, 이게 크기가 다시 크기 잡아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됐습니다. 어, 조금 이상하다. 기울이진 거 잡았는데도 느낌이 가네. 음. 어, 사진이 중앙 가도록 하고, 자, 이 상태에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그 방송할 때, 어, 아, 잠깐 방금 딴 얘기 한번 해볼게요. 그, 저, 저 티비 보면은 이렇게 개그맨들이나 아니면은 연, 연기자들이 사투리 막 쓰잖아요. 저 자꾸 사투리 이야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제가 사투리를 막 연기하잖아요. 그러다가 또 표준어로 연기하고, 아, 나 그 사람 보면 되게 대단하다 생각하는 게, 저는 솔직히 제 스스로가 사투리 쓰는지 잘 몰라요. 야, 너 김천 사투리 써봐. 너 경상도 사투리 써봐. 야, 씨, 경상도 사투리 뭐, 김천 사투리가 뭔데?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 응? 표준어 써봐. 너 지금 쓰는 게 표준어인데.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오늘 그래서 방송할 때 재미있다 하면 재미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뭐 사투리 쓰더니 막, 막 하면 이야기하면서 한번 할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laughs> 사투리 쓰는지 마는지. 자, 음, 일단은 여름이고 햇빛이 강렬하게 나왔으니까 좀 표현하기 좋겠죠. 그래서 어, 지금 이 사진도 그렇고 이 사진보다 이거 보자, 노출각 한번 보자. 백육십에 에프 팔, 백육십팔 일초에 팔, 이건 조력이 십이죠. 그래서 약간 어둡게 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올려서 밝게만 살짝 올리면은 어, 강렬한 느낌의 여름 느낌이 나오죠. 이것도 이거는 애초부터 찍을 때부터 약간 노출이 약간 오버된 듯한 느낌, 오버는 아니고 정상적인데, 에, 약간 뜨거운 햇빛 느낌을 살짝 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렬한 태양. 그 다음에 콘트라스트 좀 올릴까요? 살짝만. 그리고 이 채도는 만지도록 할게요. 그리고 디 칠오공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가 야외에서는 잘 잡아줘요. 이것저것 색온도라 이런 거 뭐 색감도 그렇고 다 라우 파일 자체 내에서도 이것저것 잘 잡아주네요. 원래 라우 파일 하면은 모든 색 정보가 변질돼서 라우, 라이트룸에서 보여지는데 지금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합니다. 피부톤 살짝 잡아줄게요. 그 몸이 조금 더 화사해지게끔 느끼실 거예요. 한번 볼래요? V. <laughs> 너무 하지는 말고 조금만 합시다. 그 다음에 sharpen 잡아주고 노이즈 잡아주고, 자, sharpen이 제대로 덧나간지, 음, 자, 좋습니다. 약간 흔들린 감이 없잖아 있는데 왜 흔들렸지? 백육십 분 일 초에 팔인데 조리개가 어, 됐어요. <laughs> 자, 그렇게 하고, 자, 섀도우를 조금만 돌릴까요? 그렇지. 이 상태 내에서, 자, 음, 요것도 이런, 이런 것도 밑에 지우면 또 작업 공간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어, 블루 쪽을 조금 만져가지고 지금, 자, 여기 바다하고 하늘하고 여기 옷하고 옷 부분을 조금 더 선명하게 작업할게요. 이런 식으로. 어때요? 조금 아까, 아까 좀 더 더 훨씬 더 선명해졌죠? 됐습니다. 음. 네, 자꾸 왜, 왜 이러노? 음. 자, 그 다음에 블랙을 조금 당겨서 사진을 조금 더 힘있게 살짝 작업하고, 자, 조금 더 밝게 하고, 음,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에 제가 다른 사진 작업했을 때처럼, 어, 라이팅을 일주로 더 줄여볼게요. 더 줘볼게요. 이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이구, 너무 많이 갔다, 얘. 야야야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빛이 비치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라이팅을 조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Invert mask 주면은 안쪽에다가 빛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야, 너무 많이 갔나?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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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강렬한 햇빛. 자, 지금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얼굴이 노출이 허옇게 떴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자, 컨트라스트 올려주고, 그 다음에 블랙 섀도우 좀 내려주면은 조금 잡아줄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조금 더 강렬한 여름 느낌이 지금 나오죠. 그러니까 진짜 한 땡볕에서 사진을 찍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나옵니다. 어때요? 맞죠? 자, 이 상태에서 나머지 조금만 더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뭘 잡아주느냐, 요 밑에 음, 이런 부분 살짝 틀어가지고, 그렇지. 디테일이 완전 나, 날라가지 않게, 어, 이 뭐야, 날라갔으니까 조금만 살리는 방향으로 할게요. 음, 이렇게. 원래 인물 쪽에는 clarity를 잘 안 넣는데 이런 배경이 이런 쪽에는 clarity를 넣어도 사진 괜찮게 나옵니다. 자, 여기도 자, 그 안에 원 중심으로 해서 쭉 잡아 당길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채도를 살짝 올려볼까요? 살짝 올리고 조금 더 바다를 좀 강력하게 콘트라스트 올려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려야 되나? 음. 그 다음에 요건 안 만지고 색온도, 아, 이건 너무 색온도 너무 가면, 가면 안 된다. 음. 너무 많이 가지 말고 조금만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뭐 일 차적인 작업은 끝나네요. 따로 채도는 안 만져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빼면은 더 이상해지잖아. <laughs> 이거 안 만져도 될 것 같아, 이런 거는. 네. 자, 마지막으로 살짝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일 차적으로 라이트룸에서 할 수 있는 작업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포토샵 넘어가서 이렇게 뭐, 뭐야 보자. 허벅지나 이런데 흉터나 이렇게 골격파인데, 그 다음에 옷 수선 요런 거 좀 나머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세요. 지금 작업할 게 엄청 많아요 지금. 아우, 네. 바탕화면 내보내기. 자, 포토샵 열고, 어. <clears throat> 아, 아, 아. 자, 컨트롤, 어, 뭐야, 이거 뭐지? 아, 라이트룸 다 보내셨죠? 컨트롤 오. 바탕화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자, 일단 용량 줄이겠습니다. 그 원본 파일 그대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용량을 안 주셔도 되는데, 저는 항상 이거를 사진 뽑을 생각이 없으니까 용량 줄여서 작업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 디칠백이 화소가 얼마인지 모르겠죠. 이천사백만인가 이천오백만 그 정도 하죠. 용량 줄이면은 사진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런 흉터 좀 잡아줄게요. 컨트롤 제이 제이 항상 하듯이 원본 혹시 모를 원본 <laughs> 작업 공간 <laughs> 뭐야, 원본 혹시 모를 원본. <laughs> 아따따 J 눌러가지고 이렇게 흉터 내는 게 있으면은 잡아주면 되고, 음. 아, 이런 거는 뭐 잡아줘도 안 잡아줘도 되고. 음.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몸에 좀 바꿔볼까요?
음, 그렇지. 요런 거, 요런 부분 이제 살이 눌렸어. 자, 요런 부분은 이제 여러분은 안 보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 이거 이제 뭐 이거 하는 작업 과정이니까 뭐 굳이 볼 필요 없으니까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이렇게 허벅지에 이렇게 살 올라온 부분도 잡아주고, 그 뭐냐, 연예인들 보면은 이렇게 막 다리 가늘고 이런 거 이제 좋아하시는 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아 뭐 딱 까놓고 남자로서 약간 이제 유-, 육감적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튼실한 거, 튼실한 거 이런 걸 조금 좋아하거든요, 제가. 저는. 그래서 그냥 뭐 그 정도 선에서만 작업합니다. 개인적으로 뭐 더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알아서 하세요. 어. 자, 요런 거, 요런 게, 요런 부분은 살짝 잡아주는 게 좋죠. 옷이 이렇게 눌려서 나온 현상이니까 이런 거 살짝 잡아주고, 이거는 이게 갈비살 부분이잖아요. 요런 부분은 일부러 강, 일부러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일부러 원래 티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이거 가슴은 어쩔 수 없고, 이거는 그 다음에 팔뚝살 요런 거는 요런 거, 요런 거 티 나온 부분 살짝 잡아주고, 자연스럽게 조금만. 지금 팔이 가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안 잡아줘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어깨 부분은 조금 당겨서 내려주고, 아, 전에 한번 실패 본 적이 있어가지고 살짝만 내야지. <laughs> 예, 전에 한번 실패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네, 그 다음에 머리 살짝만 내릴게요. 왜 내리느냐 보시면 알 거예요. 표 안 난다고 수 있지만은 해놓고 나면 표가 나요, 이게. 입술이 약간 도톰하시네요, 우리 모델님께서. 자, 요런 거는 뭐 커도 좀 작게 해주고, 커도 좀 작게 해주고, 앞트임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눈, 눈 있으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눈이 눈동자가 없으니 안 보이니까 할 필요가 없네. 네, 그렇게 하고 보자. 자, 이렇게. 자, 보자. 다 됐나? 야, 어? 아, 다리가 너무 가는가? 아, 아니다, 안 가느네. 예, 예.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자, 비교해 봅시다. 예. 그렇죠?
솔직히 다리가 간, 다리, 다리는 안 변했죠. 단지 요렇게 굵기만 이렇게 허벅지가 눌리 펴서 나오는 부분만 살짝 잡아준 거죠 지금. 그렇죠? 허리 라인이 이렇게 S 라인 잡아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머리도 한번 봐요. 살짝만 내려주면은 머리가 약간 이마가 작아, 작아지면서 좀 작아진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어깨선, 아, 목선, 목선 살짝만 당겨주면은 목이 가늘어 보이면서, 예, 나오고, 요런 거 잡, 이렇게 보기 싫은 거 잡아주고, 요렇게 하면은, 음, 어느 정도 작업이 됐습니다. 그 상태에서 피부 살짝 문댈까요? 부드럽게. 자, 피부 문대는 작업은 제 그 영상에 보시면은 최근 영상 중에 피부 작업 액션이 작업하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면 되고, 너무 많이 문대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물방울이 있기 때문에 살짝만 문대 가지고 부드러운 느낌만 살짝 주시면 됩니다.
아빠, 아빠 빨리 온다고 했지?
어, 아, 이게, 아, 아, 네네. <clears throat> 방금 전에 들으셨나요? 우리 아이가 <laughs> 우리 애들 와가지고 빨리 빨리 이제 가 <laughs> 오라고. 자, 우리 오늘 그리고 와이프님 생일이라서 밥 먹으러 가야 된답니다. 하... 지금 아 이거 뒤에 저 뭐야 하늘을 하나 합칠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그러면은 어 보자. 고퀄 이미지. 이거 솔직히 이거 저 어디야 인터넷 돌아다니는 겁니다. 이거 뭐 그런 거 없어요. 뭐 인터넷 돌아다니는 거 그냥 갖고 온 거예요. 천구백이십에 이천이백 이거 갖고 와야 돼. 왜냐면은 어, 이런 거, 예. 갖고 와서 음, V. 요 간단한 거 이런 거는 어, 이게 뭐야, 뭐 한 거야. 자, 이런 거는 자, 이렇게 해서 컨트롤 T T H 이렇게 하고, 자, 요만큼 어딨노? 밑에 수평선 보이고 적당한 선에서 잘라 올릴 거니까 그렇게 하고, 자, 여기서 G 누른 다음에, 아, 이거 마스크 눌러 가지고 <laughs> G 그라데이션 필터 넣을 겁니다. 어, 왜 안돼? X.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하늘을 이렇게 만들 건데, 이렇게 하면 지금 일, <clears throat> 약간 일직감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요거를 이제 색깔을 약간 바꿔주면 됩니다. B를 내가지고 지난 영상에서 나왔듯이 에메랄드 색깔이니까 하늘을 약간 <clears throat> 에메랄드 쪽으로 살짝 사진을 바꿔주는 거예요, 색깔을. 네, 이렇게 하면은 음, 크게 이질감이 생기죠. <laughs> G 다시 조금만 더 합시다. X.
지금 요 밑에 요 부분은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하고, 지금 이마에 요렇게 생기는 부분은 B brush tool 해가지고 이렇게, 어, 싹 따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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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B brush 넣고 크게 딴 다음에, 음, 이렇게, 어우, 아, 이런 부분까지 다 생겨버리네. 이렇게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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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자, 밝기를 좀 올릴게요. 음, 그러면은 좀 자연스러워질 거야 아마. 어. 지금 강렬한 햇빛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조금 자연스러워지려나. <clears throat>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머리 위쪽에 <clears throat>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런 게 생긴 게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아, 좀, 좀 하얗게 좀 잡아줬고, 여기도 좀 허옇게 살짝 살짝 구름이 살짝 살짝 있는 듯한 느낌만 줍시다. 음, 어때요? 이렇게 하면은 크게 일질감 없이 작업되는 거죠. 음, 옮기고, 제가 이거를 왔다 갔다 옮기는 이유는 뭐냐면은 작업 영역이 틀려서 그렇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뭐 하나하나 가주는 게 아니고 마우스 포인트 보면서 혹시 이해가 안 된다, 자기가 이거 보면서도, 저는 분명히 말을 해도, 해드리긴 하지만은 저도 말하면서 빼먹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마우스 포인트를 보면서 영상을 돌렸다 봤다 돌렸다 봤다 하면서 그렇게 보시, 하시면서 보시면은 될 거예요. 그렇게 했죠? 그렇게 하고 컨트롤 E, 어, 합치고 합치고, 자, 또 합치고, 그러면은 이게 아까 전에 라이트룸에서 넘어온 사진이 어, 요렇게 바뀐다는 겁니다. 어때요? 괜찮죠? 음, 그러면 딴 거 또 만질 거 있나? 음, 그러니까 모델에 충실한 사진이죠. 모델에 충실한 사진. 어, 개인적으로 나중에 영상 끝나고 나면은, 아, 영상 끝나기 할까? 에프 삼 다시 눌러가지고 지금 이거 피부톤을 한 번 더 잡을 거예요. 보드럽게 이러는데 더, 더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 부드럽게 부드럽게 만져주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제, 제가 이제 물방울 때문에 많이 안 만졌는데 조금 더 만져도 되겠네. 예. 피부가 부드럽게 떨어지게끔. 음. 그 다음에 네. 네, 됐습니다. 자, 일단은 컨트롤 쉬프트 이에스 눌러서 저장하고 덮어 씌우고 씌우고 이렇게 끝났죠. 이 상태에서 뭐 컨트롤 J, J 눌러가지고 뭐 흔히 말해서 블렌드 모드에서 오버레이 줘가지고 사진을 조금 더 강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부터 색감 같은 거 넣어보면은 컨트롤 J B 넣어가지고 하이라이트 부분에는 조금 더 에메랄드 빛을, 어, 음, 하이라이트 넣으면 안 돼. <laughs> 미드톤 말고 하이라이트 맞아. 하이라이트. 자, 잠깐 미드톤 제로. 하이라이트에다가 이렇게 색깔을 조금 더, 어, 집어넣고, 음, 섀도우 톤에는 무슨 색깔? 섀도우가 크게 없죠. 섀도우 톤은 크게 없어. 예. 푸른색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어, dark light 해가지고 요 상태로 해도 충분하고, vignetting을 약간 준다는 느낌에서 어, vignetting 살짝만. 안 이쁩니다. <laughs> 하지 맙시다. 안 이뻐. 이게, 이게, 이게 제일 낫네. 이게 제일, 제일 예뻐요. 자, 필름 이펙트에 따라서 조금만 더 뭐 이제 강하게 작업하게 해야 돼. 예. 백육십. 예. 조금 더 여름 느낌이 나죠. 어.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여름 느낌이 나고. 뭐 다 됐죠. 깔끔한 사진 이미지죠. 깔끔한 사진 이미지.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음, 샤프 한번 넣었나? 아까 전에? 어, 샤프 한번 넣고, 네. 좀 깔끔한 그 뭐 포즈 나오고 S라인 잡히고, 예, 나오는 그런 사진입니다. 네. 오케이. 만약 스타일리스트가 있었다면 이런 거 옷, 옷 같은 거 조금 더 세부적으로 잘 만들었을 텐데, 우리는 스타일리스트가 없는 가난한 사진 작가들이라서 이렇게밖에 사진이 안 나오네요. 네. 네. 자, 끝났고요. 뜸부기, 뜸부기, 뜸부기. 뭐 이상한 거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솔직히 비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폴더에는, 제 컴퓨터에는 어마무시한 게 들어있습니다. <laughs> 자, 한번 보자. 이게 일 번. 자, 여기는 가면은, 어, 요거 이 번.
그 다음에 이거 왜, 이거 왜 해는가 하면은 그것 때문에 해요. 원본을 더 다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Export 다시 내보내기. 음. 저, 제 컴퓨터에는 진짜 어마무시한, 예? 남자들이 공감할 만한 <laughs> 여성 여자분들 죄송합니다. 여성분들. <laughs> 자, 넘어갔어요. 어, 넘어가네. 용량을 좀 줄이고요. 기본 똑같은 용량으로. 네. 자, 사진은 이게 원본이죠, 거의. 이랬던 원본 사진을, 아, 자, 뜸부기, 뜸부기, 뜸부기. 네. 이 사진이 이렇게, 이렇게 바뀝니다. 네. 비교해 볼게요. 다시 한번. 이거 마지막 사진으로 할까? 네. 네. 뭐 크게 라이트룸에서 웬만큼 작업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몸매 살짝 바꾸고 조금 밝게 올리고 하늘을 약간 밋밋한 거를 작업 살짝 해준 상태 내에서 자, 모델에 충실을 한 그런 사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시간 삼십 분 다 흘러가고 있네요. 별거 아닌 작업이긴 한데 그냥 뭐 이런 거 뭐 화려하고 이런 내용보다는 그냥 깔끔한 사진, 어, 요런 거 원하시는 분들 요 정도 작업 선에서 끝내도록 했습니다. 어, 포토그래퍼 신용명이었고요. 다음에 또 조만간 영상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네요. 감사합니다.